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구월 십삼일 수요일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한 두 꼭지 정도 올려드리는데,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께서는 조금 마음을 좀 넓게 가지십시오. 어, 제가 우리가 이제 매일 수익 나는 거 이거 있잖아. 그죠? 그 우리도 매일 수익이 나지만은 또 요렇게 이제 빨리 안 가서 요렇게 또 물리는 것들도 있지만, 그런 것들은 시간이 걸리면, 예를 들자면 삼보모터스 같은, 그죠? 그런 경우 보세요. 삼보 이런 형태도 간혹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보세요. 삼보모터스를 지금 이 라인에서 봤는데 이래 됐잖아. 이제 슬슬 바닥에서 올라오려고 하죠. 제가 회원님들께 좀 더 살아있거든. 더 사면 단가 낮춰지면 충분히 육천오백 원 이래 올라오면 수익권 들어간단 말이에요. 이런 것들도 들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여기서 충분히 수익 구조를 내고 나올 수가 있는데 이제 안 팔고, 항상 이 주가라는 차트를 좀 볼 줄 알아야 되는데, 에, 돈이 있는 사람은 어때요? 요래, 이래 있다고도 이래 있으면 더 사갖고 이래 하면 되지만, 돈이 없을 때는 항상 제가 빨리, 제 종목은 어떠냐면 오늘, 요즘은 거의 그날 백 퍼센트 다 정리거든요. 근데 팔월 달에 좀 요렇게 몇 개 종목들이, 그런 종목들이 있어요. 그 최근에도 보면은 하나도 나오고 석경 에이티도 나오고 지금 많이 나왔어요. 종목들이 지금 보면은. 그 이제 그래도 이제 몇 종목 요렇게 좀 이렇게 삼보 같은 요런 애들이 있는데, 이런 종목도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여기 수익 구조, 이거는 거의 지금은 이번 달은 거의 백 퍼센트죠. 매일. 그죠? 정리가 다 되는데 어제도 뭐 거의 다 백 퍼센트고, 그러니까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난다고 하니까 좀 마음이 불편하신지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늘 싫어요를 눌리고 막 이런데도 막 그러시는데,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제가 월요일날 이야기하면 화요일날 상한가 나오잖아요. 월요일날 유가 얘기했는데 어제 상한가 나왔잖아요. 지금 흥구, 그죠? 흥구석유 뭐 거의 상한가고, 지금 한국석유도 그렇고, 어제 저희들도 흥구석유 트레이딩 했는데 뭐 많이는 <laughs> 못 먹었지만은 그래도 여튼 어쨌든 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뭐 그죠? 한 십 퍼센트 가까이는 먹었고, 뭐 상한가까지는 안 먹어도. 그래서 이런 어떤 흐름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를 해야 된다. 그죠? 그래서 제 방송은 어떻냐면은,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면은 오늘 제가 트리-, 사면은 거의 백 퍼센트 다 정리를 해요. 다 정리를 하는데 간혹 하나, 하나 정도 정리가 안 되면 제가 다음날 아침에 약 손절이든 어떤 정리를 하라고 해요. 정리를 할 수 있어. 예를 들어서 또 이런 재수가 좋은 경우도 있어요. 예를 들-, 예를 들자면 최근에 거 보면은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 우리가 여기를 딱 들어갔는데 제가 여기 평균 단가를 여기 조금 맞춰줬거든요. 이날 그 바로 이날 만 이천사백 원 매도 만 이천사백칠십 원 주당 뭐 그죠? 오륙백 원 나오는 패턴이 나온단 말이에요. 지금 요 매수가에서 조금 밀려서 했지만은 다음날 요렇게 정리를 해줘야 된다. 아니면은 다음날 어떻게 되면 또 이렇게 쭉 빠지잖아. 그죠? 그 매수가까지 막 이렇게 오는 현상이 나오기 때문에 항상 뭐 또 오늘 이렇게 치고 나간다 하더라도 예를 들자면 하나 정도 요렇게 되면 다음날 이렇게 딱 해줘야 되는 거예요. 딱 끊어줘야 되는 그런 어떤 트레이딩, 그러니까 현금 관리. 그래서 근데 이렇게 해서 못 팔고 다음날 또 예를 들어서 뭐 한 자기 매수가보다 뭐 한 이삼십 원 못 올라가지고 못 팔고 이러면 또 물리고 이래 되거든요. 그럼 물리게 되면 또 밀리고 그런 종목들을 다수 이렇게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, 그거는 트레이딩 방법에서 좋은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어제 저희들이 매매했던 거 뭐 박셀바이오 같이 이렇게 막 화끈하게 삼십 퍼센트 나오면은, 그런데 간혹 예를 들어서 어제 저희들이 네 개 했는데 뭐 물론 지금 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뭐 오늘 또 이제 움직이겠죠. 그 요 어제 요 알테오젠 요거 하나를 정리를 안 하고 지금 넘어왔단 말이에요. 왜? 이 알테오젠은 어 좀 주도주로서 좀 더 갈 수 있으니까 이제 가는 거고, 어제 했던 종목은 뭐 흥구석유, 그죠? 엑세스바이오, 박셀바이오 뭐 거의 다 정리 다 됐거든요. 그 해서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을 좀 이해를 하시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죠? 그래서 어 뭐 제가 앞에 코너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제 뭐 첫날 오셔가지고 뭐 일억 베팅 해가지고 뭐 일억도 아니죠. 한 팔천만 원, 구천만 원 베팅 해갖고 금방 천만 원 벌으신 분도 있어요. 그 본인이 얘기했다니까. 본인이, 제가 간 게 아니라 어제 저녁 방송에서 돈만 많으면 엄청 벌 수 있다고, 주도주만 딱 잘 찾으면. 여기 이제 지금 제가 주도주 말씀드렸죠. 그죠? 그럼 오늘은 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시장이 이제 요 방향이 더 밀릴 거냐, 그래서 요, 아니면 밀렸다가 땡겨 올리, 올릴 거냐에 따라서 오늘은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면은 물론 뭐 에코프로 요런 거 뭐 반등 나올 수는 있습니다. 에코프로나 포스, 이 지금 포스코홀딩스도 약간 밀렸거든요. 지금 보면은 약간 보면 계단식으로 이렇게 좀 여기서 지지를 하고 다 요래 돼, 여기가 지지가 돼야 되는데 여기까지 밀렸다가 뭐 터닝을 잡는지. 여튼 지금 어제 저희들이 에코프로도 사실 내가 매매일지 안 올렸는데 이것도 주당 뭐 그죠? 뭐 최하 한 이만 원 정도 뭐 단기 트레이딩 어제 뭐 한 오만 원까지 갔었거든요. 빨간불 갔는데. 아, 어제 레인보우도 했네요. 레인보우도 어제 지금 주당 한 칠천 원 정도 매매일지 아마 올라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오늘 만약에 반등 시에는 어떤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봐야 되느냐면은 이런 밀린 종목 있잖아요. 밀린. 에코프로. 그러니까 이게 막 올라가는 게 아니라 단기적으로 요, 요런 패턴. 그래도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주당 뭐 한 사, 오만 원 뭐 잘 나오면 만약에 시장이 세게 가면은 세게 좀 나올 수가 있거든요. 사, 오만 원 막 기본 나올 수가 있다고 주당. 음. 요런 거나 아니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요런 것들, 그죠? 어, 다시 또 살릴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포스코 디엑스는 이제 뭐 거의 좀 밀렸지만 요런 것들도 밀리면은 또 반등 나올 수 있거든. 요 강했던 거 요런 걸 보란 말이에요. 밀렸을 때 에코프로, 그죠? 포스코 디엑스, 레인보우 로보틱스, 에스피 시스템 요런 것들 오늘 다시 땡기는지, 그죠? 요런 것들, 이 두산, 그죠? 요런 것들, 요런 것들이 지금 보면은 뭐 대동기어 차트는 이래도 대동 이런, 이런, 이런 것들은 좀 많이 이제 단기적인 고점이지만은 뭐 요런 부분들이 좀 삭삭 따, 당겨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어떤 흐름들이고, 또 오늘 뭐 많이 낙폭 과대한, 그죠? 지금 보면은 여기 이쪽에서도 지금 보면은 오늘 또 뭐 와이티엔 같은 경우는 아직 매각 관련한 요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요런 거라든지, 그죠? 또 모나미 같은 경우는 또 많이 낙폭 과대했으니까 기술적 반등이라든지, 그죠? 그리고 지금 뭐 어, 재건 쪽에 희림 이런 것들도, 그죠? 요렇게 좀 수급이 좀 탄탄하면서, 그죠? 어, 이 좀 잘 움직이는 요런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께서 오늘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, 어, 오늘은 좀 낙폭과대한 요런 종목들을 좀 노려보시고, 그죠? 어, 궁금하신 부분들은 항상 뭐 그죠? 뭐 이데일리온 뭐 여기 오셔가지고, 어, 그럼 오늘 우리는 뭘 할 거냐, 그죠? 봐야죠. 시장을 보고 가장 수급이 강한 거, 그죠? 지금 제 매매 일지를 보면은 항상 가장 강한 종목들을 했잖아, 그죠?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걸 뭐 보실 수 없는 분들은 뭐 언제든지 뭐 여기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하면은 뭐 천만 원이라도 뭐 하루에 백만 원씩도 벌 수 있습니다. 충분히 가능합니다. 현금을 딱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. 딱 현금, 항상 현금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, 이 종목이 날아갈까 봐, 그죠? 어때? 맨날 주식을 사잖아요. 날아가면 사면 되지. 매수자리, 매도자리를 아는데 그게 무슨 걱정이냐 이거죠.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성공 투자하시고, 그죠? 그러니까 싫어요. 그러니까 자꾸 눌리면 안 돼요. 그, 그러면 에너지가 자기한테 좋은 에너지가 안 온다니까. 아직 딱 두 사람이야. 한 명, 두 명 딱 있어요. 음. 별로 안 좋아요. 음. 예, 감사합니다.